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꽁꽁 싸맨 이유는요, 저를 알아보는 사람이 좀 있을까봐 좀 무서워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저를 꽁꽁 싸맸고, 그래서 안경까지 다른 걸로 썼고, 이런 식으로라도 어떻게 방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안일하게 생각을 했고요. 제가 지금 다리를 다쳤어요. 다리를 다쳤었는데
응.
아니, 하는 거 찍으려고요.
하는 거 찍으려고?
네.
동영상이야?
네.
아, 떨리는데 그러면? 아, 선생님 손도 나오는 거야?
네.
목소리도 나와?
네.
얼굴도 나와?
아니, 얼굴 안 나요.
떨리잖아.
그래서 지금 회복 중에 있고요. 목발을 짚고 다니는 상황입니다. 면접 준비도 면접 준비인데 제가 면접 준비 틈틈이 시간을 내서 사실 면접 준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사실 시간이 좀 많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바로 본론. 그래서 제가 공시 진입할 때 아니면 공시생일 때 가장 궁금했던 남들의 사정에서 제일 궁금했던 거를 몇 개를 추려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 첫 번째, 베이스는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이거를 굉장히 궁금해했어요. 초반에. 일단은 제 베이스는 사실 이거를 일단 이걸 먼저 준비했고요. 저는 그 나머지 성적을 알려드리면 16년도 수능이죠. 제가 16 학번이거든요. 국어는 95점, 1등급. 영어도 95점, 1등급. <laughs> 사회탐구는 제가 법과 정치랑 사회문화를 했어요. 사회문화는 만점 받았었고 법과 정치는 하나 틀렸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따지면 베이스가 없는 편은 아니죠? 근데 수능 점수만 가지고 하기에는 제가 대학교를 미술대학을 나왔어요. 무슨 과인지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 일단 미술대학을 나왔는데 그 대학교를 입학한 후에 관련 공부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행정학과나 뭐 경제학과, 법학과 이런 분들은 베이스가 있다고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솔직히 말하면 수능 이후로 거의 관련 공부를 놔갖고 베이스가 없는 편이죠. 솔직히 없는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또 수능 점수만 갖고 말씀하시면 베이스가 없지 않느냐 하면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솔직히 베이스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왜냐면 저도 처음에 공부했을 때 정말 힘들었거든요. 힘들었어요. 솔직히 수능 때 배운 법하고 이 배우는 지금 행정법이랑 헌법하고 진짜 아예 그 차원이 달라갖고 거의 쓸모없다고 보면 되겠네요. 이런 베이스는. 두 번째, 순공시간이랑 진입기간, 공부한 기간. 제가 제 플래너 겸 플래너죠. 플래너를 갖고 왔습니다. 제 영상을, 지난 영상을 조금이라도 시청하셨으면 제가 얼마나 그 하루 10시간에 강박적으로 매달렸는지 아실 거예요. 저 진짜 10시간 조금 지나잖아요. 그럼 바로 타이머 끄고 바로 쉬었습니다. 저는 공부도 진짜 중요한데 쉬는 것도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제 하루의 전부가 공부로 끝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보통 루틴이 9시나 9시 30분에 일어나서 공부를 해요. 뭐 밥도 먹고 해요. 그러면 보통 10시나 10시 30분에 끝납니다. 그러면 끝나자마자 바로 침대에 가서 뭐 할 거 다 해요. 웹툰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3시간 동안 그 정도를 하면 1시에 잠을 잡니다. 그러면 또 9시에 일어나요. 이런 식으로 제가 잠은 또 포기를 못 해갖고 하루에 8시간은 자줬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루를 보냈고요. 이게 제 플래너. 제가 2020년 12월 17일 날부터 시작을 했어요, 공부를. 그래서 16일 날 프리패스는 끊고 17일부터 공부를 시작한 거죠. 그래서 쭉 10시간씩 해옵니다. 보시면 그냥 쭉 이때가 8월인데 8월에는 제가 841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주기, 뭐 헌법 주기, 행법 주기, 국어 주기 막 이런 식으로 주기만 표시했고 역시 다 시간을 적어놨습니다. 전 스터디 플래너를 짜지 않는 주의이기 때문에 저 진짜 주먹구구식으로 공부했거든요. 이렇게. 근데 또 아예 계획이 없진 않았어요. 10월 16일까지 시험 7급 이런 식으로 했었습니다. 궁금하셨을 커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